여러분 안녕하세요. 찌아용의 중.노.공 14번째 리뷰 및 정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째 일기의 주제는 훈리, 언니의 결혼식에 관한 내용을 적은 일기였습니다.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스몰 웨딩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축가도 부르고 <laughs> 그랬었습니다. 자, 스몰 웨딩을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엄청 쉬워요. 스몰 웨딩은 小型婚礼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표현은 수량보어, 经过, 不舍 이 세 가지였는데 오늘은 그 중에 수량보어 같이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넘겨서 중국어 작문비법 14번째 수량보어 정복해서 사용하기입니다. 수량보어는 동량보어, 시량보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동량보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동량보어는 무엇일까요? 동량보어는 동사 술어 뒤에서 동작, 행위가 진행되는 횟수를 나타내는 보어입니다. 형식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형식은 동사 술어, 뒤에 수사, 동량사 이렇게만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가끔씩 헷갈리는 목적어의 위치 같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술어, 그 다음에 동량보어를 써주신 다음에 일반 명사 목적어를 써주시는 거예요. 근데 대명사의 목적어일 경우에는 앞에 옵니다. 동량보어 앞에 위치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인명, 호칭, 지명인 경우는 앞과 뒤 모두 가능합니다. 동량보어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시량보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시량보어도 어렵지 않습니다. 시량보어는 무엇일까요? 동사 술어 뒤에서 동작이 지속되는 시간을 나타내는 보어입니다. 형식은 동사 술어, 수사, 시량사 순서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또 헷갈리는 목적어의 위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술어가 나오고 일반 목적어, 그리고 술어를 한 번 더 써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시량 보어를 써줍니다. 근데 이제 the를 사용을 해서 시량 보어를 앞에다가 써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술어, 아까와 같이 대명사, 타와 같은 것들은 시량보어 앞에, 장소 목적어는 시량보어 앞에 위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명 목적어라고 하죠. 사람 이름은 앞뒤 모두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예시와 특징 보도록 할게요. 수량보어는 보통 부정형으로 쓰이지는 않지만 강조할 때 부사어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량사, 예, 뿌나 메이, 동사 순서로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거죠. 이치 예 메이 찌엔고어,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예시를 통해 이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량보어의 예시, 我看过两次这本小说. 나는 이 소설을 두 번 본 적 있다. 이렇게 这本小说 일반 목적어는 뒤에 위치를 해요. 하지만 它와 같이 이런 대명사 목적어는 앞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我看过它两次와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수량보어의 예시입니다. 我等了飞机等了一个小时. 나는 비행기를 1시간 기다렸다. 수량보어도 똑같이 대명사는 앞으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我等了他一个小时了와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제 우리 헷갈리지 말고 수량보어를 사용해서 보충 설명을 많이 해주도록 해요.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